오늘도 빛 가운데 그 빛을 받고 그 빛으로 충만히 채움받고 그 빛을 담고 그 빛을 비추기 위하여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함으로 빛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우리가 어찌 다른 사람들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어느 누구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어둠이고 소경인 우리가 무슨 근거로, 무슨 기준이 있기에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판단하는 모든 것은 다 어둠일 뿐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니 어리석을 뿐입니다. 주님께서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빛 앞에 서면 자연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들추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내 안에 빛이 없기 때문에 자꾸만 판단하고 들추어내어서 그를 정죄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빛이신 주님 앞에 서면, 그 빛 앞에 서면 빛 가운데 저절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무도 판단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저 빛으로 오실 뿐입니다. 우리가 그 빛 가운데 거하면, 그 빛 앞에 서게 되면 저절로 비추어지게 됩니다. 우리 안이 보여지게 됩니다. 저절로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됩니다. 어둠 가운데 깜깜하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우리 마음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우리 자신이 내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정죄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정죄하지 않으셔도 그 빛 앞에 서 있으면 내가 보게 됩니다. 내가 다 보입니다. 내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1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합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음행중에 잡힌 한 여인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이끌려서 예수님 앞으로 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인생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는데도 그 여인은 아무런 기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생각하기에 자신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여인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 죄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나는 돌에 맞아 죽을 인생이구나. 그래서 그녀는 모든 삶을 포기한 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손에 이끌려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중에도 내 죄가 너무나 커서 예수님 앞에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빛 가운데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희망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 속에 있는 그 여인에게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세상은 어둠입니다. 그 세상은 우리들입니다. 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세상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물론 그 세상은 넓게 보면 모든 세상 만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요한복음 3장 16절 그 말씀에서 의미하는 세상, 그 세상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세상입니다. 내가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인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어둠인 우리 가운데 빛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둠 가운데 빛이 비추이면 그 어둠이 밝혀집니다. 어둠이 깊으면 깊을수록 조그마한 빛에도 환하게 밝혀집니다. 내 죄가 아무리 크다고 하여도, 내 안에 어둠이 아무리 짙다고 하여도 빛이 비추이기 시작하면 밝아집니다. 내 죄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 죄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이 우리 안에서 찬란하게 비치는 겁니다. 내가 어둡지 않다 하면은, 내가 밝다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와도 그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사람들이 나는 밝다 하니, 나는 소경이 아니라고 하니 그 빛이 밝혀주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를 밝혀주는데 나는 환합니다 라고 하고 있으니 그 빛이 오히려 어둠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가 너무나 큽니다. 나는 어둠 자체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던 어둠으로 가득 차서 보이지 않던 내 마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소경의 눈이 떠지기 시작합니다. 빛이 점점 밝아집니다. 그 빛을 영접하면 그 빛은 점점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밝아집니다. 빛이 밝아지면 밝아질수록 더 잘 보입니다. 밝은 태양빛이 비치면 작은 먼지 하나까지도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태양빛보다도 더 밝은 예수님의 빛이 비추이면 내 안에 작은 먼지, 내 안에 작은 세상, 내 안에 작은 죄, 내 안에 숨어있는 그 내 자아까지도 밝게 비추어집니다. 그러면은 지극히 작은 자라고 고백하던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출애굽기 25장 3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아멘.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는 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성전으로 지어져 갑니다. 이 성전을 짓는 법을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성전으로 지어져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전으로 지어져 갑니다. 우리 안에 성전은 법대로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법대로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내 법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성전이 세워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법대로 살아야지만 그 법대로만 성전은 지어지는 겁니다. 성소 안에는 등잔대가 있어야 성전입니다. 등잔대가 없으면 성전이 아닙니다. 등잔대는 등잔이 일곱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면 등잔이 일곱 등잔이 있어야 하고 그 일곱 등잔에 일곱 등불이 밝혀져야만 합니다.
등잔대에 등잔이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면 등잔에 불이 붙는 만큼 우리의 마음이 밝혀집니다. 그러면 내 마음 안에 있는 죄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잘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하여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몸부림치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면, 그 빛 가운데로 더 가까이 나아가면, 그 빛으로 더 많이 채우기 시작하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생명의 성령을 보내셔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빛으로 밝혀지면 깨끗하게 청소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심령의 성전의 등잔이 7개가 온전하게 밝혀져야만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마음 안에 등잔대가 7등잔이 밝혀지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깜깜하던 그 여인, 그 여인에게도 빛이 비추이기 시작합니다. 그 여인에게도 이제 소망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내가 따라갈 빛이 있구나. 이제는 내가 저 빛을 따라가야 되겠다. 그 여인에게 이러한 소망이 생겼습니다. 어둠 가운데 살면서 조금의 빛도 없어 방황하며 그 어둠 가운데서 그 세상에서 살아가던 여인, 그 죄 가운데서 살아가던 여인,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자아로 살아가던 그 여인, 그 여인에게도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그 빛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으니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빛을 비춰주시고 이 빛으로 따라오라 말씀하여 주셔서 그 빛을 따라가고 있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더 가까이 빛 가운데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은 세상입니다. 어둠은 넓게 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 자체가 어둠입니다. 우리는 어둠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어둠입니다. 이 세상의 삶은 그래서 어둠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세상의 어둠이 좁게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살아갈 때 그 시절을 어둠의 때라고 또한 말씀을 하십니다. 신앙의 시험이 왔을 때 그때가 우리의 삶의 어둠입니다. 우리 삶 전체가 다 어둠인데 특별히 신앙생활 가운데서 예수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이 짙은 어둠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그 어둠이 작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어둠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어둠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신앙이 성숙되어질수록 그 어둠의 때를 빨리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신앙이 성숙되지 못하면 성숙되지 못할수록 교회를 오래 다닌 연수와 상관없이 신앙의 성숙의 정도에 따라서 시험이 왔을 때, 신앙의 어둠에 왔을 때 그 어둠을 빨리 벗어나느냐 벗어나지 못하느냐는 신앙의 성숙도와 영혼의 성장의 상태와 비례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더욱더 빛이 밝아져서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하여서 어둠이 와도 그 어둠을 속히 벗어나서 항상 이 어둠의 세상을 살면서도 빛으로 빛 가운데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이 성숙되면 어둠이 짧아지는 이유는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그 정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리면 어릴수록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금방 그냥 주저앉아 버립니다. 주저앉아서 들어 누워버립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숙되면 어둠이 왔을 때 그 어둠을 짊어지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그 어둠을, 그 죄의 짐을, 그 자아의 짐을 들어 올려서 집어 던져버리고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더욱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인 우리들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이기 때문에, 내가 세상이기 때문에 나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 유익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빛이시다. 예수님은 나의 빛으로 오셨다. 예수님은 세상인 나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 그 빛을 따르는 자는 어둠인 세상 가운데서도 빛 가운데에 걷게 됩니다. 우리는 어둠인 세상을 살아가는데 깜깜한 칠흑 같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한 걸음 앞도 보이지 않는 그 빛 가운데를 걸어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가로등처럼 그 길을 비춰주십니다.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빛을 따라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빛만 따라가면 됩니다. 주위를 둘러볼 필요도 없습니다. 다른 빛이 있을까라고 다른 빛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참 빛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 빛이 비춰주면 비춰주는 만큼만 걸어가면 됩니다. 내가 너무 느리지 않는가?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서 되겠는가? 조금 더 크게 빛을 비추고 조금 더 앞을 비춰주시고 조금 더 빨리빨리 가야지. 그렇게 조바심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빛을 비춰주시는 만큼 그 빛을 따라가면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양식이십니다. 세상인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빛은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비춰주는 그 빛은 말씀입니다. 빛을 따르는 사람은 어둠에 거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따르는 사람은 어둠에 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품에 거해야만 합니다. 아들은 아버지 품에 거하는 것이 복입니다. 어둠인 이 세상의 삶 속에서 빛을 얻어야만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빛이 없으면 이 어둠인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다가 어둠 가운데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빛을 얻어야만 하는데 그 빛을 얻는 방법은 아버지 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우리는 항상 산에 올라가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밤이 되면 산에 올라가셨던 것처럼 삶 속에서 밤을 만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둠을 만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빛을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라고 하여도 어둠 가운데서 자꾸만 사람을 빛으로 삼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우리들은 참 빛이 있기 때문에 어둠을 만나면, 삶 가운데서, 신앙 가운데서 어둠을 만나면 우리는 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찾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자꾸만 산에 올라가야만 합니다. 자꾸만 아버지 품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 아버지 품에서 우리는 빛을 받아야만 합니다. 아버지 품에서만 생명의 빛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생명의 빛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는 받아야만 합니다. 그 생명의 말씀을 한꺼번에 다 주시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만큼 그 발걸음에 맞추어서 하나씩 주십니다. 먼저 저 100걸음 앞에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한 걸음을 걸어가면 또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빛을 비춰주십니다. 우리는 교만하여서 내가 잘할 수 있는데 저 100걸음 앞까지 주시면 내가 알아서 잘 쫓아갈 것인데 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주시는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못 간다는 것을 아버지는 더 잘 알고 계십니다. 한 걸음 걸어가야, 믿음으로 한 걸음 걸어가야 또 한 걸음 비춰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야만 합니다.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 말씀을 목숨을 걸고 따라가야만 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서 그 말씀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다른 무슨 말씀이나 다른 무언가를 찾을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그 생명의 말씀, 지금 나에게 주신 그 생명의 빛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우리가 구할 것은 생명의 빛입니다. 우리가 찾을 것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다른 것을 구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시편 106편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는 생명의 빛을 구해야만 하는데, 우리는 생명의 말씀을 찾아야만 하는데, 그러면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 구하면 이 시편 106편 15절 말씀처럼 우리의 영혼은 점점 쇠약해지게 됩니다.
우리가 생명의 빛을 구하지 않고 생명의 말씀을 구하지 않고 썩어질 헛된 세상의 것을 구하면 우리의 영혼은 점점 어두워집니다. 세상이 어둠입니다. 어둠을 자꾸만 채우니까 우리의 마음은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점점 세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으로 점점 점점 가득 채워지게 되고 결국은 어둠에 빠져서 어둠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영혼의 결국은 어둠이 되게 됩니다. 영혼이 쇠약해지니 어둠을 벗어날 힘이 없는 겁니다. 영혼이 강건해야만 어둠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어 그 어둠을 박차고 일어나는데 영혼이 점점 쇠약해지니 그 어둠을 벗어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주저앉아 세상과 벗하고 살게 됩니다. 세상과 벗하고 살아가는 여인, 음행하는 여인, 그 여인, 그렇게 세상과 음행하고 있는 그 여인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내가 음행하는 여인입니다. 세상 사랑으로 가득한 우리가 음행하는 여인입니다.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이 율법입니다. 율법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음행하는 여인을 예수 앞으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그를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빛이신 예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예수님 앞에 서면 우리 마음에 빛이 비치게 됩니다. 이제 그 빛을 따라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밝혀야만 합니다. 그렇게 생명의 빛으로 채워지면 우리가 생명의 빛의 일부분이 됩니다. 생명이신 주님의 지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이요, 그래서 우리가 빛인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5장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세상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빛을 받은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여 그 빛을 받아 그 빛을 얻어 빛으로 채워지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됩니다. 우리가 그 빛의 일부분이 됩니다. 그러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느니라. 아멘. 세상의 빛이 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빛은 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말 아래 두는 것이 아닙니다. 빛은 등경 위에 두어야만 합니다. 빛은 숨기려 해도 숨겨지지 않습니다. 빛은 비추어야만 합니다. 빛을 숨겨놓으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빛은 비추라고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빛은 모든 사람에게 비추어질 것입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빛을 어떻게 비출 것인가? 그것은 생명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을 사는 것, 그것이 빛을 비추는 겁니다. 우리가 비출 생명의 빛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비출 생명의 빛은 그 생명의 말씀인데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명의 빛을 받아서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 주면 그것이 생명의 빛을 비추는 거라고 오해를 합니다. 그런데 생명의 빛을 비추는 것은 생명의 말씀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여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생명의 빛을 비추라 라는 것은 생명의 말씀을 삶으로써 행함으로 보여주는 것이 빛을 비추는 겁니다. 착한 행실은 생명의 말씀을 따르는 삶입니다. 사람 보기에 착하게 사는 것이 착한 행실이 아닙니다. 세상의 법과 도덕을 잘 지키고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잘 대해주는 것이 착한 행실이 아닙니다. 착한 행실은 생명의 말씀을 행하는 삶이 착한 행실입니다. 그 착한 행실을 보고 생명의 말씀을 사는 삶을 보고 사람들은 생명의 빛을 비추게 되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은 생명의 삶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따르는 삶, 생명의 삶, 착한 행실을 비출 때 그 삶이 아버지께 영광이 됩니다. 사람들이 그 빛을 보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삶을 삶으로 예수의 빛을, 생명의 빛을 비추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